확인하고 방지하는 방법을 홍하경 기자가 알려드립니다.
손님이 초인종을 울립니다. 그러면 현관문까지 직접 나가서 작은 구멍으로 누가 왔는지 확인하곤 했습니다. 그런데 요즘은 좀 달라졌습니다. 거실벽에 붙은 액정 화면, 이 월패드로 바깥을 확인합니다. 이뿐만 아닙니다. 출입문을 열고 잠글 수도 있고요. 조명과 냉난방 장치까지 조절할 수 있습니다. 참 편리해졌죠. 그런데 이 기계를 통해서 누군가가 내 사생활을 낱낱이 엿볼 수도 있습니다. 편한 옷차림의 사람들, 모두 해킹당한 영상들입니다. 월패드 카메라를 통해 촬영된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런 해킹 영상들, 심지어 다크웹이라고 불리는 불법 사이트들에서 고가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어떻게 유출이 가능했을까요? 집집마다 설치된 월패드는 하나의 통신망에 연결돼 있는데요. 이 통신망들이 다시 전체 네트워크로 묶입니다. 해커가 외부에서 이 네트워크로 집안의 월패드에 접근하게 되면 원격 촬영과 영상 유출이 가능해지는 겁니다. 이런 해킹 위험을 차단하기 위한 최소한의 장치를 홈 게이트웨이라고 부르는데요.
홈 게이트웨이가 설치가 돼 있으면 다른 세대 네트워크에서 내가 특정 어떤 세대를 보고자 했을 때 그 세대에 대한 아이피 정보를 알 수가 없어요. 해킹을 하고 싶어도 이게 어느 세대인지를 특정할 수가 없어요.
게이트웨이, 이름처럼 통신 네트워크의 출입구 역할을 하는데요. 통신 단자를 연결하는 여러 구멍이 있고 영문으로 게이트웨이라고 표시돼 있습니다. 해커가 외부에서 접근하면 이 게이트웨이가 아이피 주소를 임의로 바꿔서 들어오지 못하도록 차단해줍니다. 지능형 홈 네트워크를 갖춘 공동주택은 홈 게이트웨이를 각 집에 설치하도록 관련 규정이 마련돼 있는데요. 제대로 돼 있나 전문가와 한 아파트를 방문해봤습니다. 통신 단자함에 홈 게이트웨이가 있어야 하는데 텅 비어 있었습니다. 올해 일월에 입주한 또 다른 신축 아파트에도 게이트웨이가 온데간데 없었습니다.
현재 이 상태라면 복도에 있는 우리 스위칭 허브에서 아이피를 탐색해 보면 wall pad의 아이피가 고스란히 밖으로 노출되어 있다는 거죠. 무조건 뚫리는 거죠.
홈 게이트웨이가 시공돼 있지 않은 아파트는 수도권과 부산 등을 비롯해 전국 백이십여 개 단지 십오만 가구가 넘는 것으로 추산됩니다. 상당수 건설사와 제조사들은 월패드 안에 홈 게이트웨이가 이미 내장돼 있다고 주장하는데요. 실제로 내장형 월패드가 국내에서 공식 인증을 받은 적은 취재 결과 한 건도 없었습니다. 그러면 우리 집에 홈 게이트웨이가 있는지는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현관 옆 신발장 문을 열고 벽면에 통신 단자함이 있는지 확인하면 되는데요. 분양 후 십 년까지는 설치를 요구할 수 있습니다.
홈 게이트웨이 설치 전이라면 스티커로 일단 wall pad 카메라를 가려두는 것도 방법입니다. 정부는 다음 달까지 이십 개 아파트 단지에서 표본 조사를 진행합니다. 지능형 홈 네트워크의 필수 설비가 잘 설치되어 있는지, 보안 관리는 제대로 되고 있는지 살펴볼 계획입니다. 티비, 냉장고, 에어컨에 스마트 비서까지 그야말로 스마트 홈 시대죠. 하지만 인터넷으로 접속 가능한 모든 전자기기는 해킹을 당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집을 설계할 때부터 또 물건을 만들 때부터 보안 설계도 함께 해야 한다는 요구가 커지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홍화경입니다.